볼트헌터, 네 도움이 필요해!
이봐, 볼트헌터, 좀 도와주라.
빨리! 브릭이 위험하다고! 나의 귀여운 브릭이 이 문을 막고 있다가 저기 갇혀버렸어. 볼트의 아이들이 저 터널을 통해 붐타운에 잠입하고 있었거든. 수백 명은 됐을 거야. 통째로 날려버리면 도움이 될까 해서 여기 올라와 있지만 미스 붐바텀이 저렇게 깨고 말았으니 난 할 수 없으니 네가 대신 밟아줘!
티나, 어서 터널을 파괴해라. 나도 버티기 힘들다.
빌어먹을, 노력하고 있다고.
그래, 저리 가! 좋아, 잠깐. <laughs> 아, 잠깐이라고 했잖아. 좋아, 젠장. 아무래도 어렵게 가야겠군. 꼬맹이, 네가 터널 밑으로 내려가서 그녀가 폭발할 때까지 쏴야겠어. 알겠지?
그 많은 터널을 열어야 한다는 거지? 거긴 볼트의 아이들이 득실댄다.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좀 하지. 그리고 볼트의 아이들 몇 놈 처치하는 거로 뭐 그렇게 오바야? 걱정하지 말라고.
해보자고, 덩치 큰 아저씨.
좋아, 간다. 하나, 둘, 셋, 공격!
미스 붐바텀을 쏴! 미스 붐바텀의 엉덩이를 쏘라고! 붐바텀을 쏴! 부숴줘라! 이놈도 쾅! 저놈도 쾅! 어디 감히 너도 쾅! 좋아, 볼트! <laughs> 그래, 봤어? 미스 붐바텀이 잘해낼 거라고 했었지?
좋았다. 넌 볼트의 아이들을 아주 멋지게 처리했다.
이봐, 터널과 씨름하는 동안 기지가 공격당했어. 나 혼자 버텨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놈들이 야금야금 치고 들어오고 있어. 당장 돌아와.
서둘러라! 모데카이가 공격받고 있다. 가자!
붐타운을 구출할 시간이다!
붐타운? 요새로 부르기로 한 거 아니었어?
허? 너무 식상하잖아. 앞으로는 붐타운이라고 부를 거야. 왜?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게다가 표지판도 이미 만들었다고.
이해가 안 돼. 도대체 왜?
랄랄랄랄랄라, 난 네 말이 안 들려. 랄랄랄랄라, 붐타운, 붐타운, 붐타운.
<laughs> 둘이 다툴 때 정말 귀엽다. 이제 붐타운을 구하러 간다.
같이 저놈들을 보내버리자고 볼트헌터. 새로 확보한 구역을 지켜야 해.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줘. 그래, 놈들을 처치.
이런, 어우, 그렇게 죽이는 거야.
쓰레기 같군. 싸울 시간이다.
죽인다!
대충 마무리됐어. 고마워, 볼트헌터. 일단은 요새가 안정된 것 같군.
붐타운.
붐타운!
내 전략적인 폭탄 활용 능력 덕분에 또 한 번 임무에 성공했군. 다들 고맙다고? 별 말씀을.
제대로 본때를 보여줬다, 볼트헌터. 게다가 붐타운까지 되찾았다. 아주 좋다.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모데카이, 그만 따라해!
뭐, 하지만 우리 함께 합을 맞추고 있는 거 아니었나?
어, 아니야.
그래, 모데카이. 아니다.
아니, 농담이야. 아주 훌륭했어, 새 아저씨.